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춘교수입니다. 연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전반적인 거래는 줄어들 것으로 보이지만 이 산타 랠리 기대는요, 여전합니다. 과거에 비해서 그 영향력이 좀 완화되긴 했지만요. 자, 이번 주 국내 시장도 이 수급 요인에 따른 이 변동성을 주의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앞으로 이 대주주 양도소득세 회피를 위한 매도 물량이 어, 출회될 수도 있겠고요. 이 배당락도 또 있기 때문인데, 자, 이런 시점에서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삼천당 제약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은요, 제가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자, 십이월 달 특별히 급등할 수 있는 급등 종목 위주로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긴급하게 공시가 하나 터졌습니다. 자, 어떤 공시였냐면 여러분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자, 삼천당 제약 바로, 자, 이 내용 좀 약간 작으니까 좀 크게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리아 주성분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자, 에스씨디 사일일일 이 밀리그램 저용량 및 팔 밀리그램 고용량, 미국 및 라틴 아메리카 여섯 개국, 한두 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브라질, 멕시코, 파라과이, 아르헨티나, 칠레, 콜롬비아 독점 공급, 여러분 독점 공급입니다. 판매 계약을 체결했고요. 자, 나머지 종류 쭉 보면 뭐 계약의 내용도 나와, 계약 상대방 쭉 나와 있죠. 일단 계약금 및 milestone은요, 파트너사의 요청 및 계약에 있어서는 비공개 처리하기로 일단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정적으로 지금 굉장히 역대급 긴급 공시가 터져지다 보니까요, 주가 바로 상한가 직행했습니다, 여러분. 그쵸? 일단 독일 기업과 치료제 독점 판매 계약에 특히 코스닥 시총 오 위로 좀 쑥 올라갔고요. 무려 사 개월 만에 다시 한번 십오만 원 선 회복까지도 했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나 크게 급등을 했고 갭을 크게 띄워주면서요. 여러분 이제 다음 계약은요. 자, 미국과 그리고 남미, 또 다음 계약은 이제 프랑스와 동유럽 가봅시다. 그쵸? 당분간 이 증시 분위기는요, 자, 우호적일 가능성이 굉장히 좀 커 보이는데, 자, 여러분 지금쯤 되면 외인들도 내일 들어오면 정말 볼만하겠죠. 집은 뭐 고작 사 퍼센트 정도도 안 되던데 내일은 그냥 양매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미국 계약 공시는 초대박 뉴스인데, 자, 이렇듯 지금 주가 흐름상 독점 공급 판매 계약 체결. 자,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오늘은 당연히 당근 이제 화요일, 내일, 그리고 목, 금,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상한가 가야죠. 다른 바이오 종목들 허접한 계약 소식에도 백 퍼센트나 최소 이백 퍼센트 상승했잖아요. 이번에 미국 계약과 기대감으로 자, 오십만까지는 쉽게 가겠죠. 그리고 또 당뇨 비만 치료제 소식 곧 나오면 본격적으로 최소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초고속 상승 기대합니다. 특히 에스패스 특허 기술은 여러분 상상 그 이상이거든요. 고객사가 원하고 돈이 되면 다 만들죠. 한국의 일 등 기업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삼천당 제약, 우리 진성 주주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사실 여러분 이미 앞서서도요, 이 캐나다 제약사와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링 시밀러 계약 소식 이슈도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캐나다 공급 계약 체결한 삼천당 제약의 순매수 메디어스 일 위였습니다. 자, 이때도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자, 에스씨디 사일일일 캐나다 지역 독점 판매권 및 공급 계약, 계약을 체결한 이후에 뭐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 스위스, 오스트리아까지 유럽 다섯 개국 수출 진출 소식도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선급금으로는 그때 먼저 사십억을 수령한 이후에 최대 약 이백억 규모, 계약 기간은 제품 판매로부터 약 십 년간 유지였습니다. 그래서 삼천당 제약이 캐나다 보건부의 허가 서류 접수, 실사 완료, 허가 승인 때마다 각각 이십칠억씩 캐나다 보험에 등록이 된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조사되고 있고요. 캐나다 시장 점유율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로 산정해 본다면 뭐 유럽이나 미국, 일본의 시장 점유율 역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간에 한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산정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창 사십 퍼센트 정도로 잡게 되면 연간 일조 원의 매출도 가능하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십 년간이면 십조가 되겠죠. 이게 여러분 그냥 아일리에서만이 가능한 수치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뭐 그때 한창 얘기된 게 뭐예요? 유럽 계약 이후에 곧 있을 미국 계약도 봐야 되겠지만, 하지만 지금 터진 겁니다. 드디어. 자, 그럼 관전 포인트가 뭘까요? 이렇게 상한가에서 매물 소화 후에 장중 상한가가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죠. 그만큼 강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시점에서 오늘 상한가 나왔단 말이에요. 앞으로 또 삼천당 제약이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이 모멘텀이 수시로 나와줄 텐데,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빠르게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혼자서 기사나 뭐 뉴스 보셨던 분들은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정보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미리미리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삼천당 제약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문자로 삼천당 제약에 삼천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특히 영상을 보신 도중에 문자를 실시간으로 보내주신 분들이 계셔서 그 질문 좀 답해드리면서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한 마음으로 삼천당 제약 정보 무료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자, 삼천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삼천당 제약 장 초반부터 삼십 퍼센트 이상씩 폭등하면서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데, 독점 판매권 연간 매출로 오백억 정도 예상합니다. 이 바이오시밀러를 독일계 글로벌 제약사인 프레제니우스의 기술 이전에서 상업화에 성공했다. 이 개발과 제조 공급은 삼천당이 담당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코스닥 시총 오히려 쑥 올라섰고요. 사 개월 만에 십오만 원 선도 이미 회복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비공개의 긍정적 해석이 뭐냐? 호재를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첫 번째, 높은 협상력의 신호입니다. 삼천당 제약이 자 이렇게 유리한 비율을 이끌어냈지만 profit sharing, 공개로 인해 경쟁사에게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려는 경우라면 이는 호재로밖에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장기적인 이익 가능성입니다. 계약 기간이 최대 이십 년 이상 지속되며 자동 갱신 조건을 포함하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 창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세 번째는 고용량, 저용량 제품 포트폴리오죠. 모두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시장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이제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필수 요소라는 거죠. 그렇죠? 또 네 번째는 뭐야? 미국 및 라틴 아메리카 시장의 확대라는 거. 특히 미국 시장은요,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 라틴 아메리카 시장도 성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성이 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충분히 주가에 반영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속적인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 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앞서서도 여러분 캐나다 계약도 있었고, 미국의 엄청난 계약, 유럽의 계약에 대한 기대감 등등, 이제 세계 최초의 경구용 인슐린 임상에 대한 기대감과 더불어서 비만 치료제, 또 이어진 품목 허가, 그러다 보면 여러분 이제는 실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숫자로 찍히는 걸 보게 되면 이 차 상승으로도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때는 뭐 얼마가 되었던 간에 기관에서 돈을 들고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 삼천당 제약의 아일리아 최소 매출은 육천억에서 영업이익도 삼에서 사천 정도 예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정말 삼천당 제약이요, 해당 계약을 순차적으로 다 마무리하게 된다면 글로벌 시장의 전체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유럽, 북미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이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선두주자로 도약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이슈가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좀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 이름사 주가는 저점 찍고 나온 후에 반등하면서 바로 올라갔단 말이죠. 그것도 갭을 띄워주면서 상한가로요. 다시 십오만 원대에 안착을 했다는 것만으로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최고점을 찍었을 때 여기 이십삼만 원도 충분히 가능하다 좀 보고 있거든요. 이 정도의 추세라고 한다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실시간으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뭐예요? 호재든 악재 상관없이 동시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여러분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삼천당 제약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번호로 문자로 삼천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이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자, 이제 끝으로 자, 십이월 가기 전에 특별한 또 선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공이사 연말 연시에 다 돈 되는 정보, 특히나 십이월 달 따뜻한 또 겨울을 나기 위해서 알짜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다 손절 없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현재 여러분 상태가 이렇게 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원금 확보 및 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런 분들 정말 놓치면 후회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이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인데 이 상승 재료 및 대형 호재가 무려 두 개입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뭐 바이오, 드론, 남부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이월 달부터 바닥 상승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대시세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급등주 패턴을 보게 되면 여러분, 자, 쭉 내려왔다가 매집한 후부터는요, 한번 상승했죠. 조정 거친 다음에 하락 뒤에 바로 다시 재차 상승, 조정, 하락, 상승으로 전반적으로 볼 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에요. 특히 세력들도 여러분 꾸준하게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 매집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요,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처럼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태성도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다시고 나서부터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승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유보율 자체가 지금 사천 퍼센트가 넘다 보니까 보통 한 기업이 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다 보니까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 굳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 발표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엠에이 이런 기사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현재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빨리 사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높은 가격으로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자, 이제 주주님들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절부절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조건 여러분들 알아가시라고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무조건 십이월 대박 주식 터집니다. 템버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급등주로서. 자, 에이아이 바이오, 드론, 남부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다라는 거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자, 그래서 나도 이번 기회에 십이월 달 쭝교수와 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텔레그램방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아니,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자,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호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수익까지도 인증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 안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매일 꾸준하게 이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링크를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와 함께 하면서 많은 기사와 뉴스, 또 지표나, 그렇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들도 살펴보면서 도움을 받고 계시거든요. 특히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요, 총 삼백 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은 오백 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오백 명 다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왜냐하면 지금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안정적인 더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정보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하게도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 씨엠에스 같은 경우에도 자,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던 거, 수익 났던 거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있었고, 또 컴투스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났다는 것도 수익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놓치지 않고 꼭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요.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주 딱 한 개, 딱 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실 수 있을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